가게요. 네. 제가. 네. 그래. 아이. 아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제가 금방, 어, 체인지 해드릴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또 올게요. 네, 지우. 네. 어? 혹시? 잠시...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아, 잠깐 <laughs> 아, 다음에 또 올게요. 또세요. 발리 인 넘버 삼팔구칠오번 출근. 나의 하루 시작해 어. 매일 똑같았는데 어. 오늘은 왠지. 아, 난이 닭의 영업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 쓸모없는 곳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겠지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 찾을까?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